네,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소식들, 화제의 뉴스 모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태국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Bitcoining mining machines worth 200 million baht seized in two provinces라고 네이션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태국 서부의 사무사콘시에서 운영 중단 상태에 있었던 이 얼음 공장이 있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상하게 전기세가 많이 나왔다라는 거죠. 전력 소비량이 비정상적으로 높다 보니까 경찰이 출동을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약 26억 원 상당, 6,900만 바트 상당의 비트코인 채굴기가 690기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태국에서 요새 이런 불법 채굴자 단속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단속을 하더라도 보통 이제 40개에서 50개 정도 채굴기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뭐 한 700여 개 정도, 이 정도 규모가 큰 채굴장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제 태국에서는 이 비트코인 채굴기를 단속을 하기 위해서 이제 딱 보고 있다가 어디 전력량이 비정상적으로 갑자기 높다라거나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지금 채굴장 단속을 벌이고 있는데요. 현재는 모든 자산 그리고 채굴기는 다 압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수사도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번엔 프랑스 가보겠습니다. 프랑스 빵사들이 가장 긴 바게트 세계 기록을 탈취했습니다. CNN 함께 보시죠. French bakers claim world record for longest baguette라고 하면서 가장 긴 바게트 빵의 지위를 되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네스 세계 기록에 따르면요, 지금 이번에 구워진 바게트는 140.53m라고 합니다. 그래서 5년 동안 바뀌지 않았던 종전 기록 이탈리아에서 세워졌는데요. 132.62m를 능가하는 길이입니다. 이 프랑스 바게트는 2022년에 특별 보호 지위를 받았는데요. 이 바게트 장인의 노하우 문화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 목록에 공식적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12명의 제빵사들이 새벽 3시부터 일어나서 이제 반죽하고 이제 준비를 하면서 총 한 14시간 정도 걸렸다라고 해요. 반죽 크기는 이 약 한 두께가 5cm 정도 됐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긴 수제 바게트는 집단 스포츠맨십을 필요로 한다. 올해 올림픽에서 우리 모든 장인 제빵사들에게 브라보를 요구한다라고 하면서 프랑스의 제빵 협회 회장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 바게트는요, 다 잘라져서 주변에 있는 주민들에게 저희 보내졌다라고 합니다. 140m의 빵이면 거의 한 몇백 명 먹겠는데요, 진짜. 중국 가보겠습니다. 요새 중국에서 사건 사고가 좀 많아요. 특히 이 5월 1일부터 5일까지는 중국의 노동절 연휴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 노동절 연휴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왜 추석 때 보면 대국민 이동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중국도 그렇습니다. 이 노동절 연휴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연휴라고 볼 수 있는데 CNN Travel 기사를 보시면 Chinese climber stuck on cliff라고 되어 있죠. 중국의 한 등산객이 언덕에 stuck, 갇혔대요.
More than an hour, 한 시간이 넘도록 due to overcrowding, 너무나 많은 인파가 몰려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려오는데요. 중국의 10대 명산 중 하나인 저장성 옌당산입니다. 수천 명의 등반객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옆으로 뒤로도 가지 못하고 이 벼랑에 매달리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게다가 이 관광지구 측이요, 구조를 원하면 돈을 내라 이렇게 공지를 해서 사람들에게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유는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당연히 사람 생명이 달린 거니까 위험하다 싶으면 무료로 등산객을 구조를 해왔는데 이제 재미로 구조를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정책을 변경을 했다라고 해요. 교통운수부에 따르면 닷새간 이 노동절 연휴 동안 13억 6천만 명이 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아무쪼록 중국 내에서 안타까운 사건 사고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